사월 육일 주일자 말씀의실재 보겠습니다. 절대적인 지침, 절대적인 지침. 오늘 본문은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아멘. 부모를 공경하라 그럴 때 이 공경이라는 거는 말과 행동에 있어서 부모를 존경하고 부모의 권위를 존중하는 마음의 자세 또는 마음의 태도를 공경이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출애굽기에 보면은, 어, 이스라엘 백성에게 십 계명을 주셨습니다. 근데 십 계명이 일에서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의 계명이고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가 사람 간의 관계에 대한, 어, 계명인데 사람 간의 관계에 있어서 첫 번째 계명이 바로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모를 공경할 때 이게 오 계명인데 육, 칠, 팔, 구, 십 이 계명들이 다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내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마라, 거짓 증거하지 마라. 결국엔 우리가 부모를 공경하는 그러한 마음가짐과 태도를 갖고 있다면 나머지 계명도 다 지킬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사람 간의 관계에 있어서 첫 번째 계명이 되는 게 바로 부모를 공경하라. 이게 이제 하나님의 절대적인 지침이라는 것을 우리가 염두에 두면서 우리 같이 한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자녀와 부모의 관계에 대한 명확한 지침을 제공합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에서 자녀가 부모에게 순종하고 공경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자녀들아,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부모를 공경하지 않으면 당신의 삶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성공을 거둘 수도 있지만 그 성공은 덧없고 오르락 내리락하고 손실과 불안정함이 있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설명할 수 없는 불안정함, 좌절, 심지어 이른 죽음을 경험하는데 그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부모를 공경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행하십시오. 당신의 부모님이나 부모 역할을 하는 사람들을 공경하십시오. 그렇게 한다면 결과는 분명합니다.
당신의 삶이 잘 될 것입니다. 부모님을 공경한다는 것은 단지 행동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태도도 포함됩니다. 그들에게 어떻게 말하는지가 중요합니다. 당신은 그들을 최대한 존중하고 공경해야 합니다. 더욱이 하나님께서 부모를 공경하는 일에 어떤 조건도 붙이지 않으셨음을 주목하십시오. 하나님은 네 부모가 너에게 잘해주면 공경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이 당신의 부모라는 사실만으로도 그들을 공경할 자격이 충분합니다. 그들이 어떤 문제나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그들을 공경할 의무가 있습니다. 당신의 어머니나 아버지가 아프시거나 어려운 상황에 계시다면 그들을 위해 무언가 하십시오. 관심을 나타내십시오. 다른 사람들은 그들을 무시할 수도 있지만 그들은 당신의 부모님이지 다른 사람의 부모님이 아닙니다. 당신은 저의 부모님은 저에게 매우 못되게 대하셨고 어렸을 때 저에게 올바른 사랑과 관심을 주지 않으셨습니다. 따라서 저는 그들을 공경해야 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여전히 당신의 부모님이시고 당신은 그들을 존중하고 공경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당신은 말씀이 말하는 대로 행해야 합니다. 당신이 방언을 얼마나 많이 말하거나 영적인 열정을 나타내든지 그것이 이 성경적 원칙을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일관되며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축복을 가져오고 당신의 삶의 여정이 위로 앞으로 나아가도록 보장하는 신성한 지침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어, 자녀와 부모와의 관계에 명확한 지침을 오늘 말씀하고 있는데 구약의 십 계명에서도 부모를 공경하라고 이렇게 명령하시지만 신약의 에베소서 말씀에도 자녀들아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그러면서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부모를 공경할 때 우리가 어, 복을 받게 되고 또 장수한다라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것이 꼭 우리가 어, 우리를 낳아주신 부모님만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의 역할을 하는 사람들도 공경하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부모의 역할을 해주시는 분들이 누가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직장에 가면 여러분 직장 상사가 있을 수 있겠죠? 또 우리나라로 치자면 대통령과 위정자들이 될 수도 있고 교회로 치자면 교회 안에 또 어, 목사님이나 사역자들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왜 부모를 공경하고 또 이렇게 부모 역할을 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존중해야지 되느냐? 결국에는 하나님은 모든 것을 질서를 따라서 일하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질서 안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하고 보호를 받을 수 있고 또 그 능력을 더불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질서 안에 있다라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누구를 공경한다고 할 때 이게 행동만 의미하는 게 아니라 태도도 말한다고 그랬잖아요. 여러분, 태도는 사실 마음 깊숙한 곳에 우리 심령 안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겉으로만 행동으로 내가 저분을 공경해야지 공경해야지 한다고 사실은 공경이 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 마음 중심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최고의 위치에 두고 말씀이 이러하고 이게 도리이기 때문에 나는 이 말씀을 따릅니다 하고 여러분들이 심령 깊은 곳에 이 말씀을 새기고 계시다면 태도가 그 안에 중심에서부터 나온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어디 가서도 사람들을 보면 태도가 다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 태도가 결국은 그 사람의 위치를 결정하기 때문에 나의 중심에서 나오는 태도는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래서 언제 어느 때나 나는 말씀에 항상, 어, 순복하는 자, 또는 말씀이 내 안에 거한다면 나는 말씀을 행하는 자야 하고 말씀을 최고의 위치에 두신다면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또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제 이렇게 살다 보면 저도 부모지만 자식들한테 때로는 부모로서의 역할을 아주 뭐 퍼펙트하게 잘하지 못할 때도 있거든요. 그렇다 할지라도 부모는 부모더라고요. 예. 그런데 우리들, 우리들도 그렇죠. 우리 부모가 어떤 분, 어떤 분이신지 개인적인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상황이 있고 환경이 있고 이유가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낳아주신 분이기 때문에 예, 천륜이라고 그러잖아요. 하나님께서 맺어준 인연이라고 합니다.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부모를 공경해야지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어떠한 우리들의 변명이나 또 우리들의 뭐 살아온 배경에 인한 여러 가지 어, 안 좋은 게 있다 할지라도 부모라면 그런 걸 다 떠나서 우리가 말씀에 순복되어져서 부모를 공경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우리 맨 마지막 문단 한번 읽어볼게요. 당신이 방언을 얼마나 많이 말하거나 영적인 열정을 나타내든지 그것이 이 성경적 원칙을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일관되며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축복을 가져오고 당신의 삶의 여정이 위로 앞으로 나아가도록 보장하는 신성한 지침입니다. 할렐루야. 예, 우리가 신앙생활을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방언 기도를 한다, 환상을 본다, 예언을 한다, 그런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은 일관되게 예, 부모에게 순복해라, 사랑과 더불어 거룩함과 화평함을 쫓아라. 하나님의 말씀은 일관된 지침이 있잖아요. 그것을 우리가 따라야 된다라고. 그럴 때 우리는 앞으로만 가고 위로만 가는 그러한 삶이 펼쳐진다고 말씀합니다. 아멘. 우리 참고성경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말씀 읽겠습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아멘. 예. 그 다음에 잠언 일 장 팔 절 구 절 말씀 보겠습니다. 내 아들아, 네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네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에 금사슬이니라. 예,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다. 이 말은 영화로운 관이다. 우리를 영화롭게 할 수 있다. 이런 뜻이고, 내 목에 금사슬이다. 이 말은 금사슬은 명예, 권세, 위엄 그런 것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비의 훈계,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아라. 솔로몬은 자녀들에게 이 잠언 말씀을 통해서 위로 하나님을 공경하고 눈에 보이는 부모를 공경해야 됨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골로새서 삼 장 이십 절 읽겠습니다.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아멘. 예, 우리 기도 같이 두 번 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주님 안에서 나를 돌보도록 세우신 부모님과 사람들을 공경하는 것의 중요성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그들에게 마땅한 존경과 배려를 보입니다. 따라서 내 인생은 성공과 승리의 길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주님 안에서 나를 돌보도록 세우신 부모님과 사람들을 공경하는 것의 중요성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그들에게 마땅한 존경과 배려를 보입니다. 따라서 내 인생은 성공과 승리의 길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